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추천 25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원피스 월드시커. 인기 만화 원피스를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몽키 D 루피가 되어 감옥섬이라는 원작 외 지역을 탐험하고 다양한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감옥섬은 넓은 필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시, 해안, 숲, 광산 등 다양한 지역이 존재하고 루피의 고무고무 능력을 이용해 스파이더맨처럼 건물 사이를 이동하거나 멀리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액션 기반의 전투를 펼칠 수 있고 스킬 트리로 루피의 능력을 강화할 수 있으며 메인 스토리 외에도 반복적이지만 많은 서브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셀 쉐딩 스타일을 이용해 애니메이션 느낌을 살렸고 루피를 직접 조종하는 재미가 있으니 인기 만화 원피스의 팬이라면 원피스 세계관에 빠져들 수 있을 겁니다. 파이널 벤데타. 클래식 아케이드 스타일의 벨트 스크롤 게임으로 손쉬운 하드코어 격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전투 스타일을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싸울 수 있는 6가지의 영역이 존재하며 난이도 조절 설정이 가능합니다. 할만한 벨트 스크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파이널 벤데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루루아의 아틀리에 알란드의 연금술사4. 알란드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으로 로로나의 딸인 루루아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연금술 RPG입니다. 기존 아틀리에 시리즈처럼 맵을 탐험하고 채집하며 여러가지 미션들을 통해 얻는 레시피를 바탕으로 연금술 RPG의 느낌을 잘 담았습니다. 3인 전면 전투와 2인 supporting이 기본이며 캐릭터 간 대열의 편성에 따라 추가로 버프되는 요소도 있으니 할만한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루루아의 아틀리에 알란드의 연금술사 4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드 아트 온라인 페이탈 불릿. 카와하라 레키의 대표작인 소드 아트 온라인을 기반으로 만든 게임으로 원작 기준 3부에 해당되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주인공은 키리토가 아닌 플레이어블 캐릭터이며 파밍적인 요소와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재미가 좋습니다. 다양한 코스튬을 수집하실 수도 있고 원작 소드아트 온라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할인율이 높을 때 구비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니 할만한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소드아트 온라인 페이탈 불릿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크 머스트 다이 3. 액션 슈터와 타워 디펜스가 합쳐진 게임으로 바리게이트로 몬스터의 방향을 돌리거나 플레이어의 창의력을 바탕으로 타워를 배치해 오크를 다양한 방식으로 처치할 수 있습니다. 벽바닥, 천장 등에 설치할 수 있는 타워와 워크나 스타크래프트 디펜스 use map 요소가 곁들여져 있으니 할만한 디펜스 장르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크 머스트 다이 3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칼리굴라 2. 칼리굴라 및 오버도즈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전작으로부터 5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RPG입니다. 괜찮은 스토리와 좋은 OST를 통해 좋은 호응을 얻고 있고 전작보다 더욱 학원물 스토리 요소를 강화시켰습니다. 전투도 미래를 예측하여 이어가는 배틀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그래픽 부분만 제외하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할만한 턴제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칼리굴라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열혈 우당탕탕 대감사제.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의 IP를 활용한 게임입니다. 도트 캐릭터로 만들어진 우마무스메들이 등장하며 트레센 학원 운동장 외에도 독특한 5개의 배경에서 대장애물 경주 농구시합 배틀로얄 피구 대식가 더비와 같은 컨텐츠가 제공됩니다. 각 팀의 이야기를 즐길 수 있는 스토리 모드와 최대 4인이 함께 배틀을 즐길 수 있는 로컬 온라인 모드까지 지원되고 있으니 우당탕탕 캐주얼 액션의 재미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열혈 우당탕탕 대감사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스크립션, 메타적 요소가 있는 게임으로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카드게임 인플루언서의 시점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deck building, roguelike, 방탈출 퍼즐, 심리적 공포 등의 요소가 섞여 복합적인 게임으로 특이한 개성을 가지고 있으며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진행되는 독창적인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deck building 게임과 차별화되는 희생 융합 등의 요소와 심리 호러와 퍼즐 요소가 어우러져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초반부에 한해 좋은 작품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나 중반부터는 호불호가 확 갈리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꽤나 완성도 있는 로그라이크 카드 게임이며 음산한 분위기를 한껏 살리는 음악과 연출 등을 통해 몰입도 있는 게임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고 카드 게임 및 퍼즐 호러 요소를 좋아하신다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장의 발큐리아 4. 전략 시뮬레이션과 RPG가 결합한 듯한 독특한 시스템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전장의 발큐리아 4입니다. 지형 지물과 전체 명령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는 게임이며 높은 랭크를 받기 위해 빠른 턴 안에 스테이지를 공략해야 합니다. 가상의 유럽을 배경으로 특수 자원 가르나라이트를 둘러싼 전화, 그리고 이를 계기로 시작된 제국연합의 갈리아 침공으로 시작된 전쟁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니 할만한 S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전장의 발큐리아 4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히어로 원즈 저스티스 2. 원작 애니메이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IP를 활용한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개성들을 직접 사용하실 수 있으며 히어로 빌러 사이드 스토리 모드를 통해 어느 정도 풀탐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묘미는 역시 원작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40여 명이 넘는 캐릭터를 직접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멋진 필살기 연출을 볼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미션 모드라는 선택지가 있어 여러 customize도 수집할 수 있고 덕분에 솔플 유저들도 즐기기 좋은 게임이니 할만한 대전 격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나의 히어로 원즈 저스티스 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We Were Here Forever. 네덜란드에서 제작한 2인용 공포 퍼즐 게임입니다. 전작들에 비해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고 서로를 볼 수 있는 곳이 많아 협동 플레이 지향이 강해졌습니다. 여전히 우정 파괴 요소가 많이 있으며 게임 안에서 역할을 정할 수 있어 퍼즐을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We Were Here Forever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블 드래곤 외전 라이즈 오브 더 드래곤. 1980년대 클래식 게임인 더블 드래곤 시리즈의 신작으로 복고풍 그래픽과 현대적인 게임 플레이 요소를 결합하여 원작 팬들은 물론 신규 유저에게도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게임입니다. 새로운 캐릭터들이 가세하였으며 각각 고유의 기술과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 플레이어의 전략에 따라 팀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무작위로 변화하는 요소들이 추가되어 로그라이크 요소도 곁들여져 있으니 복고풍 픽셀 아트 스타일의 그래픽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더블 드래곤 외전 라이즈 오브 더 드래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해머 4만 볼트건. 레트로 스타일의 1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워해머 4만 세계관을 배경으로 고전적인 붐슈터 장르의 미학을 차용하였으며 픽셀화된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90년대 FPS 게임의 향수를 그대로 담고 있고 빠르고 아드레날린 넘치는 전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워해머 팬들에겐 익숙한 다양한 무기까지 등장하고 있으니 고전 FPS의 향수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워해머 4만 볼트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샤이닝 레조넌스 리프레인. 정통적인 JRPG의 매력과 코스튬으로 꾸미는 재미를 더한 게임입니다. 게임 자체의 난이도가 높지 않은 편이라 JRPG를 처음 시작해보려는 입문자에게도 적합하며 레벨이 능력치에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막히는 부분이 나오면 leveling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예쁜 캐릭터들과 열심히 전투를 즐기다 보면 어느샌가 엔딩을 볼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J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샤이닝 레조넌스 리프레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They Are Billions. 인류의 미래는 대부분 사라지게 한 좀비 종말 이후의 세계를 배경으로 건물을 짓고 생존하기 위한 전략 디펜스 게임입니다. 감염된 수십억 명의 좀비들이 떼를 지어 플레이어를 공격하여 영웅과 함께 다양한 방법으로 감염자 무리를 저지해야 합니다. 즐길 수 있는 모드도 여러 가지가 있어 높은 풀탐을 가질 수 있고 난이도도 높은 편이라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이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할만한 전략 디펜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They Are Billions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몰랜드 서바이브 더 와일드. 매우 작은 크기의 입장이 되어 펼칠 수 있는 생존 게임입니다. 최대 10명까지 지원하는 멀티플레이 기능으로 친구들과 함께 탐험하거나 전투를 펼치거나 건설을 하는 등 땅이나 나무 사이에 야영지를 건설하며 야생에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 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몰랜드 서바이브 더 와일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탈로스 법칙 2. 이 게임은 굳어있던 플레이어의 두뇌를 자극하는 1인칭 퍼즐 게임으로 철학적 주제와 더불어 멋진 세계를 도전하는 재미를 선사합니다. 퍼즐 게임 중 건축과 구조적인 요소를 잘 살린 게임이며 정교하게 짜여진 퍼즐의 요소로 조화롭게 어우러진 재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1인칭 퍼즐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탈로스 법칙 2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던그리드. 한국 인디게임 제작팀에서 만든 로그라이트 요소가 가미된 횡스크롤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던전에 입장하여 무기를 얻고 능력치를 상승시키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판 데드셀 또는 로그 레거시라고 불리고 있는 게임입니다. 던전은 매번 입장 시마다 1층부터 시작하여 2층 단위로 보스와의 배틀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기존의 횡스크롤 액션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하셨다면 던그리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레일메이커스. 다양한 기계와 탈 것을 설계하고 제작하며 탐험을 즐기는 샌드박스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블록을 조합하여 자동차, 비행기, 보트 등 다양한 탈것들을 직접 설계하고 조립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조립하고 만드는 재미와 자신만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샌드박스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트레일메이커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미로어 소녀와 이세계와 마도서. 귀여운 일러스트에 깔끔한 인상이 깊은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인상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무기를 수집하는 요소와 쉬운 조작감으로 라이트하게 즐겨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다회차를 즐기며 아이템을 모으고 반복 플레이를 해야 하는 요소가 있으며 게임 볼륨감으로만 봤을 땐 정가에 구입하기엔 다소 비싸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도 할인율이 높을 땐 구입을 고려해봐도 좋을 작품이니 레미로어 소녀와 이세계와 마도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비. 픽셀화된 세계를 모험할 수 있는 메트로베니아 게임입니다. 갈등으로 기록된 거대한 상호 연결 세계를 횡단하고 숨겨진 비밀들을 찾아내며 귀여운 동물끼를 가진 아군을 통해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라비라비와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며 섬광적인 연계를 실행하고 배시 슈팅으로 픽셀 세계를 모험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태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잇. 마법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숨바꼭질 게임입니다. 귀여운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친구와 함께해야 꿀잼인 게임입니다. 혼자서는 즐기기 어렵고 공방에도 사람이 없다는 평가가 많으니 같이 할 친구가 있고 할인할 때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난꾸러기 마녀가 되어 숨바꼭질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치잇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2000년대 초반 최강의 게임으로 군림하던 디아블로2를 현대의 그래픽으로 재해석하여 출시한 게임입니다. 메피스토와 더불어 여러 곳에서 아이템을 파밍하실 수 있으며 파밍하는 재미가 이 게임의 최고 묘미입니다. 파밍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몬스터들을 학살하는 hack and slash 느낌도 나고 스토리도 좋은 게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몰입도가 좋습니다. Hack and slash 장르를 좋아하시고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루나 리마스터드 컬렉션. 1990년대 JRPG의 명작인 루나 실버 스타 스토리와 루나 2 이터널 블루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리마스터 패키지입니다. 원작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클래식 모드와 개선된 픽셀 아트, 고해상도 애니메이션 컷신이 적용된 리마스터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투 속도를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전략 설정 시스템의 새로운 옵션이 추가되어 보다 원활한 전략적 전투도 가능해졌습니다. 리마스터 모드에서의 와이드스크린 지원과 개선된 그래픽은 원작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잘 살렸다는 평가가 많으며 한국어 자막의 공식 지원 또한 국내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으니 고전 JRPG의 추억을 회상하고 싶으시다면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송 오브 컨퀘스트, 히어로즈 마이트 앤 매직이 생각나는 턴제 전술 게임입니다. 히마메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충분히 향수를 불러 일으킬 수 있고 전체적인 도트 그래픽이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다만 히마메 시리즈의 하위 호환이라는 인식이 있는 편이며 다소 아쉬운 부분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보완할 부분을 조금만 다듬는다면 더 좋아질 게임이라는 평도 있으니 히마메를 재미있게 즐겨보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송 오브 컨퀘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